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제 잠들어올 시간인데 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박래혁 국장님, 그 고액 주문해놓고 연락 두절 노쇼 사기라는 거 아시죠?
네. 어, 의원님, 제가 마, 마이크가 울려가지고 잘 못 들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 고객이 주문해놓고 연락 두절되는 그 노, 노쇼에 대한 거 아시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 이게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서 경찰청에서 제보 받, 예, 받은 게 보면은, 아, 일월부터 칠월까지 전국에서 이천팔백구십이 건, 그다음에 소상공인들의 피해가 이제 사백십사억 원에 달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게 인천일보, 중부일보에서 지금 이 언론으로 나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그 요즘 소상공인들 사이에서 공공기관 주문 전화는 의심부터 한다, 이런 말이 나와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바로 노쇼 사기, 즉 공공기관을 사칭한 허위 주문 사기 때문입니다.
네.
그러니까 올해만 오백칠십칠 건, 피해액 칠십구억 원, 전국에서 경기도가 피해 일 위입니다.
네.
그러니까 문제는 이 사기가 단순히 민간 차원의 그 범죄가 아니라 공공기관을 사칭한 범죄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난 일 년간 경기도청과 산하 공공기관에 발생한 사칭 노쇼 사기 피해가 무려 이십구 건입니다.
네.
피해 기관에는 경기문화재단, 경기콘텐츠진흥원, 한국도자재단 등 문화체육관광국 소관기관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주의사항 수준을 넘어 행정의 신뢰에 도민의 피해 방지를 위한 근본적인 대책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국장님, 지난 일 년간 경기도 피해액 중 삼분의 일인 열 건이 문화체육관광국 소관기관입니다. 경기문화재단은 지난 삼월, 오월 사이에만 세 건의 피해가 발생했고요. 직원을 사칭해 설명회 참석을 위해 방문한다며 업체에 접근하거나 재단 이름으로 농협 상품권 구매를 요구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국장님, 이 사태 파악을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어, 저는 사실은 행감하기 전까지는 이런 거를 신경을 못 썼고요. 이런 부분을 음. 좀 챙겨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경기문화재단, 경기콘텐츠진흥원, 한국도자재단 세 개 기관 모두 비슷한 사기, 그러니까 부-, 비슷한 시기에 유사한 방식으로 피해를 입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관련하여 기관 간 공무나 공동 대응 방안을 혹시 논의한 적도 없다는 거네요.
현재 저희가 뭐 이 방안에 대해서 논의는 못했습니다. 말씀, 말씀 주셨기 때문에 저희도 심각성을 좀 인지하고 어, 행감 이후에는 바로 이렇게 좀 뭔가 조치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또 한국도자재단을 비롯한 문체국 소관 공공기관 중 일부 기관에서 아직 담당자 성명과 연락처가 홈페이지에 그대로 노출돼 있습니다. 이 정보가 사칭에 그대로 악용된 사례가 아닐까요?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실제 사칭범이 재단 사업 담당자라고 이름과 직책까지 언급하며 접근한 사례가 있어요. 그래서 사칭범에게 범죄 매뉴얼을 제공하는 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국장님이 앞으로 이제 기관의 홈페이지를 전수조사를 해서 직원 이름을 익명 처리하는 등의 대외 직원 노출 관리 점검이 필요할 것 같은데 문화체육관광국 차원에서 앞으로 어떻게 하실 겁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럴 유인이 있고 또 최근에는 모든 거의 대부분의 공공기관들이 익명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그게 특별히 문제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이라도 당장 조치를 해서 각 기관에 익명 처리할 수 있도록 조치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문화기관은 예술인, 소상공인, 행사 대행업체 등과 자주 거래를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들이 행정기관 이름을 믿고 거래하다 피해를 입는다면 결국에는 행정적으로 신뢰 전체가 흔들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런데 아직까지 문화기관 사칭 대응 매뉴얼이 별도로 제가 볼 때는 없는 걸로 아는데 매뉴얼이 있나요, 혹시?
아니요, 따로 따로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그 매뉴얼을 지금 만들어서 앞으로는 이런 사례가 피해 사례가 없도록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네, 검토하겠습니다.
네. 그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소관기관 대상으로 관련 사례와 대응 방향을 공유하는 매뉴얼을 작성해 좀 배포를 좀 배포도 좀 많이 해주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지금에 있던 사례들을 전체적으로 분석을 해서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없도록 우리 국장님께서 좀 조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들 즉각적으로 조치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거죠. 그 문화기관은 도민의 일상 속에서 경기도의 지금 얼굴 역할을 저는 한다고 보고 있거든요. 아, 그 기관들의 이름이 사기의 도구로 악용되는 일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습니다. 솔직히. 아, 문화체육관광국이 앞장서서 기관별 사칭, 피해, 재발 방지 매뉴얼을 만들고 유사 사례가 즉시 공유되는 시스템을 만들어 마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매뉴얼을 만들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좀 업무 보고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도민이 믿는 문화행정, 그 신뢰를 지키는 일이 곧 경기도의 책임입니다. 이상 질의를 마치겠습니다.